네, 반갑습니다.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스피드 부동산 상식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임대를 줄 때 이 공실 예측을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짧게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. 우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냐면, 내가 집을 사서 그걸 임대를 주는데 그게 세입자가 잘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, 그리고 만약에 안 들어오는 지역이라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을 해볼 건데요. 우선은 인근에, 제일 쉬운 거는 인근의 임대주택들의 공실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봐야 돼요. 근데 그거는 어떻게 알아보냐면, 일단 내가 다 다녀볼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 인근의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, 부동산 사무실에 전화를 해서 내가 살려고 하는 집 정도의 크기, 그리고 그 정도의 월세 보증금과 월세 수준의 집을 임대를 구한다, 내가 집을 구한다 하고 직접 다녀보시면 일단 제일 쉽습니다. 그랬을 때 방이 너무, 너무 많은지, 그리고 저 이 정도 마음에 드는데 이거 하려면 가격 조정 좀 될까요? 그랬을 때 가격 조정 얼마든지 잘 해준다, 이렇게 맞춰주려고 하고 이러면은 그 지역은 이제 공실이 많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직접 내가 전화해보고 가서 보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, 임대는 잘 들어와 있는데 세입자들이 다 차 있는데 그 세입자들이 특정 한 회사의 직원들이나 그 관계자들만으로 대부분이 차 있다. 한 50, 60% 이상이 그 사람들로 인해서 임대시장이 이루어지고 있다. 어떤 지역에. 이렇다면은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뭐냐면 그 회사가 이사 가거나 그 회사에 문제가 생기면 임대시장이 거기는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. 실제로 그런 예도 있고. 그러니까 당장은 임대가 잘 되지만 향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를 파악하려면 그 회사가 잘 되는지까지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. 그거보다는 다양한 회사에서 아니면 다양한 일자리를 통해서 인근의 임대 수요가 채워진다면 그 여러 회사가 있기 때문에 크게 그 중에 한두 회사가 어려워진다고 하더라도 임대시장이 어려워지거나 그렇기는 어렵겠죠. 그렇기 때문에 임대 수요가 어떤 특정 한 곳 내지는 한두 곳 정도에서 몰리는 지역인지, 그렇지 않은 다양한 회사에서 우리가 임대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는지 그거를 파악하시면 일단 현재의 상황은 아까처럼 직접 알아보고, 앞으로의 상황은 이제 어떤 업종이 아니면 어떤 회사에서 몰려서 들어오는지, 요 두 가지를 보시면 공실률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